오늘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어, 우리 집에서 용돈 타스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
자, 준비하세요. 일 분의 시간이 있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
네.
시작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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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 와. 와, 완전 졸부 되겠다, 졸부. 우와. 와. 우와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오! 오! 십 초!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! 땡!
와. 아! 좀 폈네. 오! <laughs> 십만 원, 이십만 원.
만족하시나요?
아니, 이십만 원이 아니네. 십만 원, 십이만, 십, 십이만 원, 십이만 원. 오! 아까 칠만 원 하고. 엄마 건 없다?
<laughs> 부자 되세요!
오! 고마워, 고마워, 딸 고마워. 아이고, 이래 많이 받, 감사.